지금 중간기에서 어, 뿌리를 살려서 강한 히피펌 헤어스타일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해서 히피펌을 하게 되면은 컬의 강도가 가장 강하고 퍼머가 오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히피 퍼머를 할 때는 뿌리의 볼륨을 많이 살려서 어, 두피 가까이부터 웨이브가 나오게끔 퍼머를 해야 어, 히피 스타일이 가장 잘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 두피 쪽에 약을 바르고 있습니다.
들어가.
중간 세척이 끝나고 올레인을 바르고 있습니다. 올레인은 브로킹을 떠서 전체 모발에 골고루 발라주셔야 됩니다. 올레인을 발랐을 때와 바르지 않았을 때 모발에 똑같은 온도가 닿았을 때 모발의 손상의 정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올레인을 골고루 충분히 발라주시면 높은 온도에도 모발이 거칠어지지가 않습니다. 지금 모근 볼륨, 어, 세팅으로 히피 파마 스타일 하기 위해서 뿌리를 살리고 있습니다. 자, 뿌리를 살리는데 많은 분들이 일반 로드라든가 작은 로드로 살리는데, 그렇게 해서 뿌리 볼륨 살리면 머리가 자라나면서 곱슬거리고 좀 지저분해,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뿌리 볼륨은 아이론으로 살려야 가장 효과적으로 잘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무리 중화 후 세척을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top 부분부터 웨이브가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젖어있는 상태에서 이 정도의 컬이면 건조하게 되면, 어, 히피 스타일의 강한 컬이 완성되게 됩니다. 뿌리 볼륨을 살려서 세팅기를 이용해서 히피 퍼마를 완성했습니다. 건조를 해보겠습니다. 히피 파마 하려면 이렇게 첫 단부터 컬이 걸려야 되는 거예요.
네, 위에서부터 말하세요?
자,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보세요. 천천히 스톱. 지금 젖어있는 상태여서 그렇지 이제 마르게 되면 훨씬 볼륨감이 많이 생깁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보시고.